이야, 첫수했는데요. 이야, 이 뭐 도다리가 올라왔네요. 이 갯바위에 봄이 왔나요? 이야, <laughs> 야, 봄 도다리 올라왔습니다. 사이즈는 한 삼십 되겠네요. 아, <laughs> 야, Thank you. 아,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자강우도죠, 자강우도. 어, 어, 강은가? 아, 도다리 맞네요. 음, 첫수는 도다리입니다. 축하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티비 봉남이 형님입니다. 아, 오늘은, 오늘은 그 갯바위, 뭐 갯바위 또 나왔어요. 한 마리 걸고 싶어 가지고 나왔는데 바람이 조금 부네요. 날씨는 뭐 조금 풀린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갯바위 와가지고 쪼고 있습니다. 카메라 준비를 안 했을 때, 야, 이 봄이 왔긴 왔나 보네요. 어, 도다리 한 마리 났어. 어, 그래도 오늘은 어, 성과가 있어요. 아, 나 막 맨날 볼락 잡고 막 쏨뱅이 잡고 이랬는데 오늘은 귀한 도다리 왔습니다. 아, 봄을 상징하는 어, 도다리 환수했습니다. 음, 오늘은 어, 채비 구멍찌 일 호찌 달았습니다. 일 호찌 달았고 요 자리에서 한번 열심히 쪼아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수심은 앞에는 한 칠 미터에서 팔 미터 사이가 나온 것 같고요. 어, 멀리는 어, 모르겠어요. 멀리는 안 던져봤기 때문에 던져도 뭐 바닥이 어딘지 모르겠어. 어, 그래가지고 어, 앞을 공략하고 있는데 어, 도다리 철수했습니다. 어, 축하 좀 해주세요. 어, 그러면 오늘도 뭐 되든 안 되든 아, 될 때까지 어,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계속 던지는 거야. 아, 기대해 주세요. 오늘 도다리 입질을 받았기 때문에 어, 이 자리 고기 들어와. 오늘 고기 들어옵니다. 지금부터 출발하죠. 어, 밑밥은 어, 발 앞에 계속 주고 있어요. 어, 조금 멀리 보내도 되는데 어, 멀리 있는 수심을 제가 몰라 가지고 앞에만 이렇게 주면서 어, 고기를 꼬시는 거죠. 요 앞에 들어오는 고기만 낚을 수 있어요. 어, 멀리 보내면 수심을 모르겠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앞쪽하고 중간 정도만 밑밥을 계속 주고, 음, 뭐 일종의 밑밥을 쌓는 개념으로 낚시를 하는 겁니다. 뭐 어렵지는 않죠. 뭐 이렇게 하다가 어, 내 밑밥 쌓은 곳에 고기가 어, 막 먹고 싶어 가지고 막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고기가 막 들어와 가지고 막 이렇게 막 먹고 있다가, 바닥에서 먹고 있다가 바늘에 달린 내 미끼가 쏙 지나갈 때, 어, 이건 뭐지? 이건 좀 특이한데 좀 이라고 확 물면 제가 고기를 잡는 거고, 어, 그렇지 않고 계속 어, 바닥에 있는 뭐 밑밥만 먹든가, 아니면 고기가 안 들어오든가, 아니면 고기가 왔다가 그냥 갈 수도 있겠죠. 어, 뭐 어떻게 될지는 뭐 장담할 수는 없지만, 아, 오늘은 그래도 오자마자 도다리를 한 수 했기 때문에 왠지 뭐가 한 마리 될 것 같아요. 조금 줄 감을까요? 원줄이 많이 풀어져 있거든요. 아, 오늘 기대가 됩니다. 바람도 오늘 많이 잡혀 있었는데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지는 않네요. 어, 계속 제가 주말에 나올 때마다 아, 진짜 바람 많이 불었거든요. 오늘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어쨌든 한 두 달 정도, 와, 주말만 되면 얼마나 바람이 많이 불었는지 낚시를 제대로 못했는데, 아, 오늘은 아, 조금 집중해 가지고 한 마리 걸어 가지고 싹 챔질을 했으면 좋겠네요. 자, 조과가 오면 뵙죠. 어. 아, 줄이 줄이 조금 꼬이네요. 아, 줄 하나 바꿔야 되나요? 아, 밑밥은 계속 한 자리에, 오늘은 요 앞에만 계속 공략할 겁니다. 음, 아, 못 잡아도 계속 나올 거야. 낚시는 아, 이 경험이 중요하다고 말을 많이 하죠. 어, 경험이 많아도 또 깡을 치는 사람은 깡을 칩니다. 어, 저는 뭐 경험도 없고 뭐 많은 것도 없어. 어, 그런데 어, 그냥 주말 되면 나오고 싶어요. 이 바다를 보고 싶습니다. 아, 오늘도 부지런히 부지런히 나왔죠. 아, 한 마리 안 주나요? 한 마리 왔으면 좋겠는데, 아, 안 주면 어떻게 하지? 아, 찌가 앞까지 다 왔는데 입질이 없네요. 어, 계속해서 열심히 쪼겠습니다. 완전 열심히 할 겁니다. 아, 아, 오전 시간인데, 아, 찌만 째려보고 있습니다. 어. 입질은 안 오고, 아씨, 막 썽이 난 것처럼, 아, 썽이 났다는 거 아시나요? 아, 우리 동네 말로 아, 화가 났다는 표현인데, 아, 썽이 나가지고 찌만 째려보고 있습니다. 눈을, 눈에 힘을 막 주고요. 썽이 난 것처럼 찌를 뚫어지게 보고 있는데 입질이 안 옵니다. 입질이 안 오니까 썽이 났어. 아, 오늘, 아, 오늘 깡치면 안 되는데 너무 길어지는데. 그러면 어, 계속 못 잡았거든요. 손맛이 그리워요. 아, 손맛 그리운데 오늘도 소원을 좀 빌어야 될 것 같네요. 아, 감시 한 마리 주세요. 아, 감시 한 마리 안 주나요? 자, 오늘 그래도 바람이 조금 불긴 부는데 한 두 달, 한 두 달 정도 틀어가지고, 통 틀어가지고 오늘이 바람 제일 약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음, 여전히 바람은 상상 불어오는데, 아, 이 정도 바람은 진짜 thank you죠, thank you. 워낙 강풍에 막 태풍급 바람에 낚시를 많이 해가지고, 아, 이 정도 바람은 thank you입니다. 입질이 도다리 한 마리 하고요. 입질이 없네요. 또 밑밥을 꾸준하게 주면서 어, 찌를 쌩이 난 것처럼 째려보고 낚시를 할게요. 어, 아, 점심시간이네요. 어, 밥을 먹었고, 어, 이제 어, 오전에는 도다리 한 마리 하고 아직까지 소식이 없습니다. 밑밥 밤 정도 썼고요. 음, 이제 날물이 시작됩니다. 아, 날물을 기대해 봐야 되겠네요. 일단 뭐 들물에는 좀 저조했고요. 이제 날물이 시작되고 있는데, 어, 날물에는 뭐 들물 때 재미를 못 봤으니까 또 날물에 어, 재미를 볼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어, 날물을 한번 보도록 하죠. 어, 뭐 한 마리 왔어요. 뭐 한 마리 왔는데 뭐지? 어, 잠시만요. 좀 무게는 좀 나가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노래미인가? 뭐지? 뭐지? 감시인가? 야, 또 도다리 왔어요. 와, 봄인가요? 야, 오늘 막 도다리, 도다리 파리. 아, 뭐 묵직했는데, 아, 때리박지는 안 했어요. 아, 내심 그 오면서 때리박기를 바랬는데 전혀 때리박지는 않네요. 어우씨, 안 닿는데 이거. 어우, 나 뚫치. 어, 내 팔이 짧은가? 드럽봉 해가지고 이렇게. 어, 어, 대 부러지는 거 아닌가? 어, 들어왔어요. 아우, thank you. 아, 야, 참나. 아, 오늘 막 도다리 파리, 파리. 아, 한번 볼까요? 도다리 두 마리째. 아우, 씨알 좋네요. 어, 또 삼자. 한 삼자 정도 되겠네. 삼십 도다리. 삼십 도다리 두 마리째. 어, 빨리 갈게요. 이제 낚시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어, 떼고 빠르게 가야 되겠습니다. 아, 좋네요. 도다리 좋네요. 저, 아, 나 이상하게 저는 이런 옛날부터 잡어를 잘 잡아요. 보자. 빵 떼줄게. 아따, 좋네. 아, 손목이 아파요. 제가 낚시를 많이 해가지고 손목이 아파요. 힘을 잘 못 줍니다. <clears throat> 이야, 도다리 보입니까? <laughs> 봄입니다. 봄. 봄이 왔어요. 도다리 한 수 더 했습니다. 아, 바로 갈게요. 야, 아우, 그래도 되네요. 아우, 삼자 도다리 한 마리. 아우, 떼고 나니까 체력이 방전됐어요. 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는데 아, 감시 한 마리 왔으면 좋겠네요. 밑밥을 좀 팍 치겠습니다. 어, 입질이 들어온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을 놓치면 안 돼요. 밑밥을 앞에 좀 깔아주고 뒤에도 좀 칠게요. 멀리 지금 계속 장타를 치고 있습니다. 앞에 밑밥을 준 이유는 보험입니다. 보험. 어, 안전을 위해서, 안전이라기보다는 보험용. 아, 아, 그래도, 아, 때리 박는 맛은 없는데, 아, 묵직하게 감아오는 맛은 있었어요. 아, 아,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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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아, 이런 노래가 생각나는데, 어, 남해에 봄이 왔습니다. 아, 남쪽 나라에 아, 봄을 알리는 도다리가 왔네요. 아, 조금요 뵙겠습니다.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한 오십 분, 사오십 분 남았습니다. 집중할게요. 아, 오늘은, 오늘은, 오늘이 아니고, 오늘도, 아, 오늘도 못 잡았네요. 오늘도 감시는 못 잡았습니다. 아, 짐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봄을 알리는 도다리 두 마리 했네요. 한번 볼까요? 이거는 오전에 잡은 거라서, 음, 마탱이 같고요. 맛이 같고, 음, 한 마리는 살아있을 텐데 볼까요? 보자. 어, 이것도 맛이 가네. 아, 여기 두면 죽구나. 아, 빨리 죽네, 도다리가 생각보다. 기포기가 없어서 그런가요? 오, 살아있어. 어, 요놈하고 요놈하고 두 마리네요. 어, 물에 담가두는 것보다 밖에 빼놓는 것이 더 오래 간다고 하네요. 어, 도다리 두 마리 했습니다. 아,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 그래도 재밌게 해봤습니다. 조만간에 나와가지고, 아, 열심히 한번 짜볼게요. 이제 봄이 왔습니다. 아, 조금만 더 있으면 그 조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유튜브 티비 뽕남이 행님이었습니다. 봄이 오네요. 봄이 오네요. 오래도록 보고 싶다 햇빛과 바람.
새학기처럼 깻잎을 떠요. 봄 온다는 건 내게 그런 의미죠. 봄, 봄, 봄남이 봄, 봄, 봄순이 언젠가 널 마주칠 거라 믿어 널 좋아해.